오늘은 케이비에스 이십삼 기 공채 개그우먼 오나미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오나미는 데뷔 때부터 존재 자체만으로 남을 웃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며 주변 사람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한때 개그우먼 박나래가 신봉선에게 못생긴 개그우먼계의 대를 이을 존재라고 인정받은 적이 있었는데 금방 오나미가 등장해 절망했었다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을 정도입니다. 개그 콘서트 독한 것들에서 외모로 큰 두각을 드러냈고 가장 인기가 많았던 솔로 천국 커플 지옥에선 오나미가 성녀 역을 맡으며 모태솔로 오나미라는 캐릭터를 전국에 알리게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당시 연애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는 이미지가 씌워지긴 했어도 실제로 모태솔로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개그 콘서트에서 한창 주가를 달리고 있을 땐 관객들의 호응이 없으면 오나미를 투입해야 한다는 말이 있었는데 그만큼 존재만으로도 청중 반응에 있어선 보증수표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최근 개그맨들의 인터넷 스트리밍 방송 중 자주 언급이 되며 게스트계의 블루칩으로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인생 제이 막이라 불리는 골때리는 그녀들에서는 개벤저스의 원탑 스트라이커이자 전반기 엠브이피 선수로 뽑히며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나미는 개그맨들 중에서도 개그맨으로 단연 돋보이는 존재인데요. 사실 공채에 합격하기 전만 해도 번번이 고배를 마셨던 부끄럼 많았던 재수생에 불과했습니다. 당시 박성광은 이런 오나미에게 용기가 되는 말을 자주 해주었고 함께 교회에 데려가 믿음을 심어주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교회에 가는 것이 뭔가 불길하고 일을 꼬이게 하는 것 같아 가고 싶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더 열심히 가야 한다며 시험받지 않도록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자고 격려해 주었다고 합니다. 점점 시험 날짜는 다가오게 되었고 오나미는 내가 진정으로 의지할 곳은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번에 합격이 된다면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제 스스로 교회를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벼랑 끝 그녀의 마음은 진심 어린 고백이 되었고 눈물 어린 기도는 계속되었습니다. 뛰어난 사람이 셀 수 없이 많은데 부끄럼 많은 나는 잘 안 될 것이라는 비관적 마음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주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확신하였고 결국 이 차와 최종 삼 차를 연달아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적과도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이제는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께 그때 했던 약속을 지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간절한 기도를 이루어 주신 주님을 위해 무엇이라도 드리고 싶은 마음뿐이라고 합니다.
오나미는 신앙적으로도 인품적으로도 배울 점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무리 낮아지더라도 사람들이 나를 통해 웃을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 사명과도 같다며 기쁘다고 하는데요. 많은 이에게 즐거운 웃음을 줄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최근엔 기독교 채널인 노크토크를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피디님께선 오나미가 섭외되었다는 말을 듣고 뛸 듯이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피디님이 너무 감사했고 신앙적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새내기 초보 신앙인에서 이제는 누군가에게 감동과 은혜가 되는 존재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오나미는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드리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동료 개그우먼 정경미와 사십 일 작정 새벽 기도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자신을 내려놓기도 하고 주변 지인들에겐 중보기도의 부탁을 수시로 받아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히 기도해 주었는데 그 기도를 하나님께선 잊지 않으시고 모두 이루어 주셨다고 합니다. 그녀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기에 이제는 함부로 행동해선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주변 지인들에게 신앙뿐만 아니라 인품까지 인정받은 개그우먼 오나미의 간증을 알아보았습니다. 중보해 줄 테니 언제라도 기도 제목을 달라는 모범적인 크리스찬인 오나미를 늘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